2024년 9월. 오, 여기 시식 코너가 있네요.
네, 전자레인지 2분이면 돼요.
돌리면 되는 건가요? 2분.
오, 여기 초밥이 있네. 입에서 톡톡 터지는 연어알 군함. 우와, 연어, 광어, 참치회까지. 와, 물회 완전 좋아하는데 제 당근 양배추가 들어있어요. 특히 전복이 두툼하고 양이 많아서. 다음은 베이커리 코너로 가볼까요? 그리고 신상 타르트가 나왔는데요. 우와, 무화과가 엄청 같이 생겼네.
정말 많네.
케이크인데요. 15,990원. 들이 정말 많네요. 10,990원. 정말 노르망디 원유로 만든 원산지는 이탈리아이며 과일 치즈, 치즈 종류까지 알아보았는데요.
프랑스의 오늘
2024년 9월 고척점 코스트코 두 번째 영상. 저번 영상에 한우와 국내산, 미국산 소고기, 돼지고기 부위별 가격, 그리고 과일 가격 등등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도 시작해볼게요. Go go! 오, 여기 시식 코너가 있네요. 시식 코너는 지나칠 수가 없죠. 트리플 머쉬룸 리조또 시식 코너인데요. 여사님이 조리 방법을 간단히 알려주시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집에서 딴 다음에
네. 딴 다음에 그냥 전자레인지 돌리면 되는 건가요?
이렇게 해서 네, 전자레인지 2분이면 돼요.
2분만 돌리면 되는 거예요?
네네.
아.
아이고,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저거 저 건데.
네네, 지금 돌리고 있어요.
트리플 머쉬룸 리조또 2분 후에 완성된다고 합니다.
지금 먹는 게, 예.
요거는 오후에 시식할 거고요.
네네. 지금 먹는 게
지금은 리조또.
트리플 머쉬룸 리조또를 전자레인지에서 꺼냈습니다. 어떤 맛일까 궁금하네.
전자레인지 2분이요?
네, 전자레인지 그냥 2분.
2분 돌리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저어주시면 돼요.
한번 저어서 먹으면 된다.
네네. 이렇게 해서
뭔가 꾸덕하면서 부드러우면서 고소한 맛이 날 것 같아요.
하나에 8개 들어있고 한 개당 가격이 2,500원 정도.
네네. 네네.
그리고 치즈가 뭐가 들어가 있다고요?
파마산하고 파마산 치즈, 크림치즈, 체다 치즈.
네. 네. 세 가지?
네.
아.
버섯은 포구하고 새송이하고 양송이가 들어있는 거예요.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네요.
역시 적당히 꾸덕하면서 짭조름하고 고소한 맛. 바쁜 아침에 먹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른 데도 둘러볼게요. 오, 여기 초밥이 있네. 프리미엄 스시 콤보 48피스 49,990원인데요. 입에서 톡톡 터지는 연어알 군함, 그리고 성게알까지. 우니 초밥은 5피스나 들어있어요. 무려 48개의 초밥이 들어있는 가성비 좋은 프리미엄 스시콤보 49,990원. 그리고 옆에 24,000원대 초밥도 있네요. 32피스 정도가 들어있는 초밥인데요. 요것도 구성이 괜찮네.
초밥 롤 콤보 19,990원. 이 정도 양이면 두 명이서 먹어도 배가 부를 것 같아요. 또 둘러볼까요? 우와, 연어, 광어, 참치회까지. 오, 이건 뭐지? 한번 볼까요? 이야, 물회인데요. 29,990원. 우와, 물회 완전 좋아하는데. 내용물을 한번 볼게요. 참, 전복, 광어, 도다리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오이, 적채, 당근, 양배추가 들어있어요. 밑부분엔 보냉팩과 물회용 육수가 들어있네요. 이 정도 구성에 29,990원이면 괜찮은데? 특히 전복이 두툼하고 양이 많아서 정말 마음에 드네요. 정말 코스트코에 여러가지 해물들이 많이 있네요. 오징어에 장어도 보이고 젓갈 없는 게 없네요. 다음은 베이커리 코너로 가볼까요? 우와, 빵이 성처럼 쌓여 있는데요. Water boiled bagel 6피스씩 1+1 9,990원입니다. 우와, 티라미슈다. 코스트코 이탈리안 티라미슈 가격은 19,990원. 내용량은 820g 2411칼로리입니다. 근데 정말 맛있겠다. 코스트코 치즈케이크인데요. 가격은 17,990원. 이 정도 크기에 이 가격이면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신상 타르트가 나왔는데요. 무화과 코코넛 타르트 29,990원. 우와, 무화과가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 요즘 이 아이가 인기가 엄청 많다고 합니다. 아몬드 필링과 무화과잼, 버터 타르트 위에 코코넛 무스를 올리고 무화과로 마무리한 무화과 코코넛 타르트 29,990원. 이야, 귀여운 에그 타르트다. 명칭은 포르투갈 타르트, 가격은 13,990원. 소비기한은 구매일 포함해서 3일 정도이네요. 구매하면 빨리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케이크와 타르트 종류를 둘러보았는데요. 무화과 코코넛 타르트는 꼭 먹어보고 싶어요. 또 다른 곳으로 가볼까? 랄랄라랄라라. 오, 요건 뭐지? 공갈빵 같이 생겼네. 아, 이게 pita bread구나. 코스트코 추천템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한 봉 6개, 가격은 9,990원. 굉장히 두툼하고 쫄깃하면서 담백한 빵이라고 합니다.
오, 여기 신상이 하나 더 있네요. 새로운 친구들이 많이 왔네. 미니 컵케이크인데요. 15,990원. 한 박스에 9개가 들어있어요. 근데 옆에 네모난 빵은 뭐지? 코스트코 지중해 스타일 번이라는 빵인데요. 생지를 그냥 구워낸 빵이라고 하는데요. 한 봉에 10개 9,990원입니다. 코스트코 베이커리 코너에도 여러가지 먹거리들이 정말 많네요. 와우, 이건 제가 좋아하는 크라상인데요. 한 팩 24개 10,990원. 코스트코 오면 자주 사먹는 빵이에요. 그리고 크라상은 에어프라이어에 180도 5분 정도 구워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근데 이 무섭게 생긴 빵은 뭐지? 초코 나폴리타나. 오, 요건 무슨 맛일까 궁금하네. 한 팩에 8개 9,990원입니다. 요것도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먹으면 맛있을까? 또 무슨 빵들이 있을까? 저기로 가볼까? 오, 미니 호두파이네. 호두가 듬뿍 들어있는 미니 호두파이. 가격은 11,990원. 호두파이도 정말 맛있죠. 이렇게 베이커리 코너까지 둘러봤습니다. 촬영 끝나고 집에 갈 때 미니 크라상이나 하나 사가야 되겠다. 우와, 베이커리 코너 뒤쪽에 또 여러가지 먹거리들이 많이 있는데요. 마이딥 브리 14,990원. 신선한 브리치즈 향을 느낄 수 있는 브리치즈 딥입니다. 이건 크림 브륄레 18,490원. 부드러운 커스터드 바닐라 크림 위에 달콤한 설탕. 지금부터 치즈 코너를 둘러볼게요. 맛있는 것들이 많네. 코스트코 브리치즈 23,490원. 프랑스의 노르망디 원유로 만든 브리치즈. 치즈의 왕이라 불리며 너트의 맛과 갓 구운 빵에 고소한 향이 특징입니다. 코스트코 파마지아노 21,990원. 원산지는 이탈리아이며 향의 깊은 감칠맛과 약간의 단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토핑용으로 사용하면 좋겠네요. 브리 슬라이스 13,490원. 얇은 슬라이스 타입으로 샌드위치나 파니니 위에 올려 먹으면 좋겠네요.
그레이트 그라나 파나노 15,490원. 이탈리아 요리에 많이 쓰이며 부엌의 남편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페코리노 로마노 34,990원. 9개월간 숙성, 톡 쏘는 맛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코트 다지르 11,990원. 허브향이 입안 가득 퍼지는 이국적인 맛인 크림치즈라고 합니다. 할루미 치즈 16,390원. 뽀득한 식감과 짭짤하고 고소한 풍미가 특징이라고 합니다. 부띠 까망베르 14,990원. 바게트빵에 발라 드시거나 과일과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좋다고 합니다. 고르곤졸라 크럼블 12,990원. 피자 파스타의 재료로 많이 사용되며 과일과 함께 먹거나 꿀과 함께 빵에 얹어 먹으면 정말 좋습니다. 요건 뭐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치즈인데요. 과일 치즈 멜론망고. 부드러운 크림치즈에 과일이 조화롭게 얹어진 치즈. 달달함과 꼬릿한 맛이 특징인데요. 와인 안주로 좋습니다. 코스트코 whole milk 리코타 15,990원. 리코타 치즈는 샐러드나 과일, 견과류에 곁들여 먹으면 정말 좋고요. whole milk 리코타 치즈는 정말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강추 제품 중 하나. 오늘 치즈 종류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여러가지 다양한 치즈들이 정말 많이 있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 또 뵐게요. 바이바이.